안녕하세요. 백은영입니다. 그래서 어제 방송됐던 미스트롯3 많이들 보셨어요? 저는 사실 큰 기대를 하지 않고 봤는데 또 이 안에서 정말 화제의 출연자 그리고 시선을 끄는 출연자가 있었고요. 또 제목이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출연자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1대1 데스매치라고 해서 보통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한 명씩 맞붙어서 한 명이 탈락하는 그런 시스템인 줄 알았더니 여기에서 올하트만 받으면 1대1 데스매치는 무의미한 그런 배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고아인, 빈예서 두 사람이 맞붙는데 올하트를 받으면 둘 다 진출하는 겁니다. 그리고 올하트를 받지 않으면 그 사람이 탈락하는 그런 시스템인데 아마도 이 패자부활전 등을 통해서 안타깝게 떨어진 사람들은 추가 합격자로 발탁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심사위원단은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붐씨, 진성씨, 장윤정씨, 김연자씨, 장민호씨, 그리고 알고 보니 혼수상태, 그리고 안성훈, 그리고 박지연, 그리고 김현우, 박칼린, 황보라, 그리고 또 누가 있을까? 은혁! 이런 마스터들이 눈에 띄고요. 가장 엄격하게 판단을 내렸던 사람은 바로 박칼린 씨, 그리고 장윤정 씨가 이 매서운 매의 눈으로 심사를 했습니다. 또 여기에 알고 보니 혼수 상태, 그리고 장민호 씨도 굉장히 예리한 심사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은 미스트롯3 화제 인물들 먼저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빈예서라는 지금 이 초등학교 5학년 11살 친구가 등장을 했습니다. 상대는 고아인, 이 친구도 빈예서와 고아인이 나이가 같아요. 초등학교 5학년인데 이 고아인 양은 상금으로 한 해 동안 3천만 원 넘게 상금을 싹쓸이할 정도로 각종 대회에서 인정을 받고 있는 친구고, 이 빈예서 양은 KBS 노래자랑에서 최연소 대상을 받은 실력자입니다. 그런데요, 이 빈예서 양의 이 무대에 보시는 시청자들과 그리고 이 마스터들 눈물을 쏟아냈습니다. 빈예서 양의 개인적인 그런 가족사뿐만 아니라 이 노래, 기가 막히더라고요. 저도 이걸 보면서 눈물을 저도 흘릴 수밖에 없었는데, 우선 빈예서 양은요, 이미자 씨의 모정을 선택했습니다.
저도 트로트 좀 아는데 이 노래는 낯설어요. 이미자 선생님의 이 모정이라는 노래는 1977년도에 발표한 노래이기 때문에 저도 사실 잘 몰랐습니다. 이 노래의 이 사연은요, 전쟁 나간 아들을 기다리는 어머니와 먼 곳에서 어머니를 그리는 아들의 마음을 담은 곡이라고 해요. 딱 설명만 들어도 슬플 것 같죠? 엄청 슬픕니다. 빈 예서양이 이 노래를 선곡한 이유는 할머니께서 자주 즐겨 듣던 노래라서 이 노래를 선택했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홀로 남은 나를 보담아준 나의 수호천사 할머니라는 여기 글이 있죠. 자, 예서 할머니가 이렇게 빈예서 양이 노래대회를 나갈 때마다 적극적으로 열혈 응원을 하고 지지를 합니다. 여기 할머니와 예서 양이죠. 부모님 대신 저를 사랑으로 아껴주시고 키워주신 게 제일 고마워요. 그 어린 시절에 이 부모님과 이별을 했다고 합니다. 그 이별이라는 게 어떤 법적으로 갈라선 건지 아니면 다른 사연이 있는지는 나오진 않았지만 이렇게 빈 예서 양이 할머니가 본인을 키워준 거에 대한 고마움을 항상 갖고 있었습니다. 이게 지금 예서 양 생일을 어릴 때 생일인데 할아버지 할머니 같아요. 아이를 굉장히 밝고 그리고 사랑스럽게 키운 것 같습니다. 부모님의 빈자리를 채워주신 할머니. 노래를 부르기 전에 사랑하는 할머니께 자기가 가수로 성공할 때까지 오래오래 사셔라. 그리고 항상 건강하셔라. 이렇게 인사를 남기고 할머니에게 사랑한다는 이야기를 하고 빈 예서 양의 노래를 부르는데요. 여러분들 시간 나실 때 이 빈 예서 양의 노래를 꼭 한번 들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노래도요. 이 목소리가 이 정말 좌중을 휘어잡고요. 이 강약, 이 음에 들어갈 때 들어가고 빠질 때 빠지는 이 정말 조절할 수 있는 이 템포 능력 매우 매우 뛰어나고요. 또 이 노래 중간에 엄격하기로 유명한 박칼린 씨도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한 두어 마디 듣고 놀란 표정이고 이 김현우 씨 입을 쩍 벌렸죠? 자, 시작하자마자 이 두 친구 바로 하트를 눌러버리고요. 박칼린 씨도 눌러버립니다. 김연자 씨 누르고요. 진성 씨 누르고요. 김연자 씨 11살 맞냐? 이 감성 뭐냐? 자, 그리고 이 어쩌다 혼수 상태에 눈물 날 것 같다. 이 빈예서 양의 노래를 몇 소절 듣지 않았는데도 이 감성에 빠져버렸습니다. 장윤정 씨 표정 보이시죠? 너무너무 지금 빠져든 표정입니다. 노래가요, 한 중반쯤 갔나요? 빈예서 양의 오라트를 받아버려요. 그리고 알고 보니 혼수 상태 이렇게 눈물을 흘립니다. 빈예서 양의 노래에 흠뻑 빠져들었어요. 황보라 씨 그리고 김성주 씨도 입을 벌려 부르고 지금 여기 보시면 진성 씨도 너무너무 감동받은 모습이고 아까 그 표정들은 노래가 끝난 게 아니라 중간의 모습이고요. 또 이렇게 악극처럼 이 빈예서 양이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자, 레전드다, 전율이다.
감성 대상이다. 월하트를 받자 빈예서 양이 이렇게 눈물을 흘려요. 함께 눈물 짓는 마스터들, 같이 눈물을 흘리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요. 뒤돌아서서 눈물을 닦죠. 키워주신 할머니를 생각하면서 부른 모정입니다. 저도 정말 울컥, 이거 보면서도 정말 눈물이 날 것 같은데, 빈예서 양의 무대를 한번 꼭 보시고요. 할머니께 보답하는 마음으로 이 노래를 꾹꾹 감정을 담아 불렀다고 합니다. 진성씨가 기가 막히다 이렇게 평가를 내렸고요. 눈에서 눈물이 안 나는데 가슴으로 폭포 같은 눈물을 쏟고 있다. 어린 나이에 겪어야 했던 부모님과 이별, 말로 다 못할 11살 소녀의 사연, 그저 감탄스럽다 이렇게 평가를 받았고요. 또 그 다음 누구냐, 이 오유진 씨, 이 미스트롯이 경연이 시작하자마자부터 강력한 우승 후보로 지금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차세대 트로트 기대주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어요. 이 오유진 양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제일 세서 이 경계 대상 1순위, 그리고 다른 분들보다 인지도가 있다 보니까 여기 있는 사람들이 나한테 덤빌 수 있을까? 굉장히 도발적인 이야기를 하죠. 자, 그런데 조금 신경 쓰이는 언니가 있다라고 하면서 누구를 지목하느냐. 1등을 하려면은 그 사람을 짓밟고 올라가야 된다라고 하면서 소연 언니 나와. 그리고 이 오유진 양, 여러분들 이 오유진 양 굉장히 등장부터 이슈를 받고 있는 그런 참가자입니다. 여기 다른 참가자들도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트로트 공부하면서 이분 영상 많이 봤다. 이렇게까지 오유진 양을 칭찬을 하고요. 또 얼굴도 예쁘장해서 트로트계 아이돌이다 이런 평가를 듣고 있습니다. 각종 트로트 대회 다 정복하고 미스트롯 3에서 정점을 찍으러 나왔다 이렇게 본인의 생각을 밝혔는데 외모 칭찬이 엄청 많습니다. 인형같이 예쁘다. 비주얼로도 챔피언이다. 러블리 트로퀸이다. 이런 외모 칭찬도 많아요. K본부에서 동메달을 따고 미스트롯 3까지 따러 왔다. 이렇게 본인을 소개를 하고요. 가장 높은 곳에 서겠다라는 의지도 보여줍니다. 그리고 다음 참가자 김소연, 바로 오유진 양이 지목한 상대입니다. 김소연 씨요. 어린 시절부터 우승밖에 몰랐던 born to be 챔피언 이렇게 소개가 되죠. 둘 다 잘하는 사람이다. 이 마스터들 석에서도 지금 웅성웅성합니다. 아, 둘이 꼭 붙어야 되나? 선수들끼리 대결하는 것이다. 미스트롯 3가 아니면 볼 수 없는 세기의 대결. 느낌도 비슷하고요. 예쁨도 비슷합니다. 최후의 승자. 자, 오유진 양 눈빛 장전하고 시작하자마자 살랑살랑 춤을 추는데 이 마스터석에서 감탄이 쏟아집니다. 돌팔매를 불렀어요.
살랑살랑 춤을 추다가 올하트 받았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오유진 양 완벽한 엔딩 무대 퍼포먼스도 매우 매우 뛰어났습니다. 정말 왜 오유진이라 불리는지 알 수 있었던 그런 무대였고, 오유진 양이 지목한 김소연 양, 어떻게 보면은 이 지금 오유진 양이 앞무대에서 이렇게 올하트로 무대를 사로잡았는데 심적인 부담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김소연 양 이렇게 무대를 섰는데 언제나 어디서나 웃음으로 선물을 드리는 김소연이다. 지금 뭐라고 얘기하냐면 유진이랑 또 다른 매력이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맞습니다. 오유진 양과는 또 다른 매력을 자랑하는 참가자인데요. 김소연 양도 저도 올하트를 받겠습니다. 자신만만해 하더라고요. 그래서 얼마나 잘 부를까 싶었어요. 와, 정말 김소연 양이 노래를 시작하는데 말이죠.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전혀 밀리지 않더라고요. 정말 퍼포먼스도 그렇고 이 노래 끼 어쩔 거야. 이 오유진, 김소연 양 대결 아주 볼만했고요. 이 김소연 양 결국에는 올하트를 받았습니다. 올하트로 또 인정을 받았어요. 강렬함과 간드러짐을 넘나드는 섬세한 가창력이라는 극찬도 받았어요. 그리고 김호중 씨의 친척 누님이 나왔습니다. 어떻게 친척이냐? 사람들이 깜짝 놀래요. 아, 김호중과 친척이라고? 어때요? 좀 닮았습니까? 그리고 상대는요, 신수지 씨입니다. 리듬체조계 전 국가대표 선수죠. 자, 우아함이 뚝뚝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다시 설명드리자면 이 이시연 씨, 김호중 씨와 친척인데 어떻게 친척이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 이시연 씨의 아빠의 사촌의 아들입니다. 육촌 관계라고 합니다. 김호중 씨와. 자, 신수지 씨와 이렇게 경쟁을 펼치는데 신수지 씨의 성공입니다. 먼저 부르죠. 리듬체조 국가대표 시절 모습이고요. 또 볼링으로 프로선수 데뷔도 했고요. 또 골프도 잘 친다고 합니다. 거기다 양궁까지 하고 헬스까지 하는 정말 그야말로 도전의 아이콘 신수지 씨인데요. 시작하자마자 이 퍼포먼스가요, 우아하고 몸이 아주 사뿐사뿐합니다. 신수지 씨가 부르는 노래는 백만송이 장미인데요. 이렇게 격렬한 동작을 하고 노래를 부르는데 아니 음정이 하나도 흐트러지지가 않더라고요. 지금 여기는 서서 부르는 건데 지금 이렇게 리본도 돌리고요. 던졌다 받기도 하고요. 뱅글뱅글 돌기도 하고요. 이런 격렬한 동작을 하면서 노래를 불렀는데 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신수지 씨 올하트를 받았습니다. 이 진성 씨가요, 자기도 모르게 한 번 버튼을 누르고 또 한 번 누를 정도로 두 번을 누를 정도로 신수지 씨 양의 무대에 푹 빠져들었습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laughs> 이런 황홀경은 처음이에요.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처럼 황홀하게 바라본 느낌은 난생 처음이다 라고 말할 정도로 지금 이 신수지 양의 무대가 정말 너무너무 빼어났다.
오죽하면은 올하트를 받았겠느냐. 그쵸? 지금 하트를 못 받은 사람도 꽤나 많거든요. 신수지 씨 이렇게 하트를 받았고 또 이시연 씨도 나름대로 성량을 폭발하면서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12개 하트를 받아서 올하트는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신수지 양이 먼저 2라운드에 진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전주 대사습놀이 장관을 차지한 노규리 양이 엄마 아리랑을 불렀는데 실수 연발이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음정이 막 흔들리고 박자도 놓치고요. 굉장히 불안한 모습이에요. 박칼린 씨가 너무 놀란 표정이고 오죽하면 자리에 앉아서 지금 노규리 양에게 제발 음악 좀 들어라 사인을 보내요. 음악 좀 듣고 좀 맞춰라. 음도 다 이탈됐고요. 음도 제대로 맞추지 못했어요. 페이스 조절해라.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리고 장윤정 씨도 굉장히 안타까워하는 눈빛이고요. 다른 참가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후반기에는 2절부터는 좀 본인의 페이스를 찾긴 했지만 안타깝게도 지금 하트를 많이 받지 못했습니다. 총 10개의 하트를 받았고요. 지금 노규리 양 마스터들의 지적이 좀 있었습니다. 분위기가 너무 고조가 됐다. 꼬여버렸다. 너무 아쉬웠다. 자, 장은정 씨가 좋은 컨디션으로 다시 만나자 이렇게 이야기를 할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서울대 성악가 김수 씨와 그리고 한양대 성악가 복지은 씨의 서바이벌 배틀 결과는 이 김수 씨는요, 트로트 노래를 들었는데 이 트로트로 들리지가 않았다. 지금 박칼린 씨하고 장윤정 씨 표정 보십시오. 만족하지 못한 표정이죠. 하트를 주지 않았습니다. 김수 씨는 하트를 받지 못했고, 그러니까 지금 이 자신이 부르고 싶은 뮤지컬이나 오페라에 이 트로트적인 느낌을 넣어야 되는데, 녹여야 되는데 그런 느낌이 안 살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나온 복지은 씨, 트페라, 나는 트페라를 부르겠다. 트로트와 오페라를 더해서 트페라라는 장르를 개척해보겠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와, 이 복지은 씨요. 엄청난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처음에는 밋밋한 오페라를 부르는가 했는데 이 중간부터 트로트를 녹여서 부르는데 와, 모두들 엄청나게 이 좌중을 다 사로잡고요. 후반부로 갈수록 정말로 이 마스터들의 이 분위기 보십시오. 사기 캐릭터 하나 나왔다. 지금 황보라 씨 일어나 춤추고 있고 두 사람도 지금 벌떡 일어났습니다. 굉장히 분위기가 고조됐고 이 복지은 씨요. 제대로 꺾게 해서 마지막에는요, 이렇게 오페라처럼 끝났거든요. 와, 지금 모두들 입을 쩍 벌리고 깜짝 놀랐고요. 결국에는 이 복지은 씨도 올하트로 다음 무대에 진출을 했습니다. 자, <laughs> 지금 지금 맨 마지막에 오페라식으로 고음을 지르는데 이 지금 붐씨가 다리를 쫙 찢었잖아요. 지금 현장 분위기 느껴지시죠? 자, <laughs> 이 붐씨 표정 보십시오. 그리고 등장할 때부터 나는 가왕의 핏줄이다 이렇게 얘기해서 도대체 누구의 친척이냐 많이들 궁금했던 김예은 씨요. 여기 김예은 씨. 많은 참가자들이 너무너무 궁금했습니다. 도대체 누구 피냐? 조용필이냐? 가왕 조용필이냐? 막 이런 얘기 했는데요. 여기 보시면 조용필 선배님? 이러잖아요. 자, 족보가 궁금하다. 그리고 그 상대는 수빙수 127만 유튜버입니다. 뭘 하냐면요. 이 먹방보다도 이 해체쇼를 합니다. 수산물 회 뜨는 걸로 굉장히 유명한 유튜버인데 수빙수죠. 이렇게 나와서 경연을 대결을 합니다. 수산물 전문 유튜버. 자, 수빙수고요. 먼저 수빙수 무대 많이들 궁금하실 것 같은데 이 뒤에 지금 아주 재밌는 반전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누구의 족보인지는 좀 이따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수빙수는요. 어떻게 하냐면요. 이 정말 회를 뜨는 퍼포먼스를 하면서 노래를 부르는데 수빙수 반전이었습니다. 정말 잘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 심사위원들이 수빙수의 무대를 보고 와, 뮤지컬을 보는 것 같았다라는 극찬을 할 정도였습니다. 자갈치 아지매라는 노래를 불렀는데 와, 진짜 너무너무 완벽한 퍼포먼스와 노래 실력이었고요. 안타깝게 자, 1절 만에 10하트를 받았는데 안타깝게 끝까지 장민호 씨가 하트를 주지 않아서 하나 모자라서 올하트를 받지 못했어요. 그리고 지금 등장한 이분 가왕의 핏줄이라고 했는데 누구냐? 여기 김현우 씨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제가 많이 보던 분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가 많이 보던 분 아는 사이 추석 때 봤대요. 마스터 김현우 님이 저희 작은 아빠. 그러니까 난리가 났죠. 작은 아빠면 그냥 아빠인데? 라는 반응이 나오고 있고요. 저희 형의 큰딸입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지금 김예은 씨도 이렇게 나와서 노래를 불렀고요. 올하트는 받지 못했습니다. 김현수 씨는 하트를 줬어요. 그리고 자신은 이 조카가 나오는 걸 정말 몰랐다. 그리고 이 지금 방송 10분 전에 김연우 씨가 김예은 씨를 보고 깜짝 놀라는 표정도 잡혔습니다. 당황해하는 표정이죠. 추석도 봤는데 내가 왜 거기 나오냐 이런 자막도 나오고요. 또 지금 김예은 씨도 이 김현우 씨가 마스터가 된 거라고는 몰랐다고 합니다. 지금 본선에 진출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나중에 보니까 김현우 씨가 마스터로 합류한다는 이야기를 뉴스를 봤다고 해요. 그러니까 서로가 몰랐던 겁니다.
아주 재미있는 에피소드들과 또 이런 이야기들을 담은 미스트롯. 자, 볼거리는 좀 있었고요. 또 의외로 아직까지 대한민국에 이렇게 노래를 잘하는 그 숨겨진 보석들이 있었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아직까지 1대1 서바이벌 배틀이 끝나지 않았고 나머지 이분들의 서바이벌 배틀이 남았는데요. 또 다음 주도 또 기대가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또 원픽이 벌써부터 첫 번째에서 나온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들을 정도로 뛰어난 실력의 참가자들도 많이 왔었고, 자, 벌써부터 후끈 달아오르면서 또 팬덤이 만들어진 게 아니냐라는 지금 그런 반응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다음 2회차도 기대를 하고요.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백은영이었고요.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